새벽 5시. 꼬박 밤을 새운 이 시각이 바로 뱃사람들에겐 꿀맛 같은 아침 식사 시간이다. 선원 중 한 사람이 식사 준비를 서두른다. 방금 갓 잡아 올린 싱싱한 갈치가 아침 식사의 주 메뉴. 잘 씻은 갈치는 척수를 빼준 뒤 요리에 들어가는데 갈치 회무침이다. 갈치는 잡혔다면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숨이 끊어지기 때문에 갈치회는 산지에서가 아니면 맛보기 힘든 귀한 음식이다. 살이 통통하게 올라서 그 맛부터 다른 제주산 은갈치. 배 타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호사다.
갈치맛 어떠세요?
아, 맛있습니다. 이 맛에 배를 탑니다.
날이 밝았다. 밤새 거센 파도에 맞서 건져올린 오늘의 수확량은 어느 정도일까?
몇 단계로 손질 작업하세요?
5가지.
서둘러 크기별로 분류하느라 바쁜 선원들. 10kg에 60만 원 정도인데 오늘은 총 15상자 정도의 갈치를 잡았다. 만선은 아니지만 내일을 기대하며 아침 6시 제주 갈치 채낚기 배가 다시 성산포항으로 돌아온다. 잡힌 갈치는 이곳에 하역돼서 공판을 거쳐 전국으로 팔려나갈 것이다.